소금은 많이 먹으면 나쁘다는데. 근데 저는 오히려 더 먹으니까 속이 편해졌어요.
혹시 이런 이야기 주변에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천일염은 괜찮다. 암염은 몸을 정화한다. 간수는 미네랄이 많으니 많이 먹어야 한다. 하지만 이 중에는 몸을 살리는 말도 병을 부르는 말도 함께 섞여 있습니다. 특히 잘못된 소금 선택은 혈압, 심장, 콩팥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 오늘 꼭 짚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혜로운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지혜로운 동행입니다. 얼마 전 74세의 김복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일염이 좋다길래 매일 넉넉히 먹었더니 병원에선 콩팥이 망가졌다고 하네요.
요즘 많은 분들이 정제염은 해롭고 천일염은 몸에 좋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소금은 체질과 상태, 조리 방식에 따라 전혀 다르게 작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나라 65세 이상 고령자의 나트륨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거의 2배에 달합니다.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소금 선택 하나로 상태가 달라질 수 있죠. 반대로 너무 제한하면 무기력, 식욕 저하, 낙상 위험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제염, 천일염, 간수, 암염, 체질, 그리고 조리법까지 실제 사례와 함께 꼭 알아야 할 5가지 핵심 이야기를 쉽고 정확하게 정리해드립니다. 혹시 지금 어느 소금이 제일 좋을까? 라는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지금 바로 그 질문을 내 몸에는 어떤 소금이 맞을까? 로 바꿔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소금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 가족이나 친구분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모든 건강의 시작은 식탁 위 한 꼬집의 선택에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되는 건강정보 해설자는 AI로 제작된 가상의 인물입니다. 실제 한의사나 의학 전문가는 아니며 모든 정보는 참고용으로 제공됩니다. 정확한 체질 진단이나 건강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 가까운 한의원 또는 병원에서 전문가의 진료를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소금 선택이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정제염과 천일염이 우리 몸에서 전혀 다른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소금은 그냥 싸고 간만 맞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 질문 많은 분들이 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같은 짠맛이라도 몸속에서는 전혀 다른 작용을 합니다. 어떤 소금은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고 또 어떤 소금은 오히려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 기능까지 도와줍니다. 차이는 바로 정제염과 천일염의 성분 구성에서 시작됩니다. 정제염은 흔히 우리가 마트에서 쉽게 볼 수 있는 하얀 소금입니다. 깔끔하고 잘 녹고 가격도 저렴하죠. 하지만 이 정제염은 소금에서 염화나트륨만 추출해서 만든 소금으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마그네슘이나 칼슘 같은 미네랄은 거의 들어있지 않습니다.
반면 전통 방식으로 바닷물을 증발시켜 만든 천일염은 다양한 미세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어 신경 전달, 혈액순환, 신장 기능에 더 부드럽게 작용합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74세 김복수님은 바로 이 차이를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천일염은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매일 15g 이상 섭취하셨습니다. 국에는 짭짤하게 간을 하고 반찬도 듬뿍 찍어 드시고 간수까지 넣어 드셨죠. 처음엔 기운도 나는 것 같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혈압이 오르고 콩팥 수치도 기준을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소금이 문제였다는 말을 들으셨죠. 주치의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아무리 천일염이라도 너무 많이 먹으면 콩팥이 무리를 느낍니다. 좋은 소금도 약처럼 조절해서 써야 해요. 그렇다면 현실에서 어떻게 조절하면 좋을까요? 첫째, 하루 소금 섭취는 6에서 8g 이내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한 가지 소금에 의존하지 말고 된장이나 간장 등 발효 조미료를 함께 사용해 염도를 자연스럽게 분산시키는 게 좋습니다. 셋째, 국물 요리는 간을 짜게 맞추기보다는 건더기에만 약간 간을 해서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이면 짠맛은 유지하면서도 염분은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정제염을 조금만 쓰면 괜찮지 않나요? 문제는 정제염에는 간은 맞추지만 몸에 이로울 건 거의 없는 성분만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그 짠맛이 오히려 콩팥 기능 저하, 부종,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겐 더욱 조심해야 할 선택입니다. 정리하자면 소금은 짠맛만 보면 안 됩니다. 몸속까지 생각한 소금을 고르고 하루에 먹는 양을 조절하는 것, 이것이 노후 건강에 있어 아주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소금 선택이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간수의 오해가 위장 건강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수에는 미네랄이 많다더라. 그러니까 몸에 좋겠지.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인터넷에서는 간수에 마그네슘이 풍부해 혈압과 면역에 좋다는 이야기가 떠돌고 일부 건강 유튜브 채널에서는 간수를 따로 사서 물에 타 마시라고까지 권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좋은 습관일까요? 서울에 사는 68세 이우철님은 은퇴 후 건강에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특히 혈압이 조금 낮은 편이라 미네랄이 풍부하다는 간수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유튜브에서 간수 한 방울이면 몸이 정화된다는 말을 듣고 반찬에도 국에도 밥 지을 때도 간수를 넣기 시작했죠. 맛은 조금 쓰지만 몸에 좋다면 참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면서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와 복통이 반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는 큰 병은 아니지만 간수에 포함된 미네랄 중 일부가 위장을 자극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이 지나치게 많아지면 몸에서 수분이 빠르게 배출되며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간수는 나쁜 걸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간수에는 실제로 마그네슘, 칼륨 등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근육 경련 예방, 심장 박동 조절, 피로 회복 등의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어떻게 사용하는가입니다. 현실적으로 실천 가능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간수는 별도로 마시는 것이 아니라 요리에 극히 소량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간수는 맛이 변하지 않을 정도의 양만 넣는 것이 원칙입니다. 국에 한두 방울 정도, 밥에는 아주 살짝 넣는 식으로 조절해야 위에 부담이 없습니다. 셋째, 간수 대신 간수가 포함된 좋은 천일염을 사용하는 것이 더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우철 님도 이후에는 간수를 따로 넣지 않고 간수가 적절히 포함된 전통 천일염을 소량 사용하는 방식으로 바꾸었습니다. 이후 속 불편함도 사라지고 입맛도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간수엔 미네랄이 많다는데 그냥 많이 넣으면 더 좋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그네슘도 적당히가 중요합니다. 너무 많으면 몸속 수분을 빼내어 탈수나 설사를 유발하고 위장이 약한 분에겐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간수는 조미료가 아니라 미네랄 농축액처럼 다뤄야 하는 소재입니다. 적절히 사용하면 도움이 되지만 무심코 많이 넣었다가는 오히려 몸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소금 중에선 어떤 게 가장 몸에 좋을까요? 보기 좋은 게 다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꼭 확인해 주세요. 소금 선택이 중요한 세 번째 이유는 비싼 소금일수록 건강에 좋다는 착각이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히말라야 소금은 분홍색이라 예쁘고 몸에도 좋다던데요. 프랑스산 블랜드 솔트는 셰프들도 쓴다니까요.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요즘 마트나 온라인몰을 보면 히말라야, 핑크솔트, 안데스 암염, 프랑스산 바다소금 등 해외산 고급 소금들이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이런 소금들이 우리 몸에도 더 좋은 걸까요? 경기도 용인에 사는 77세 박영자님은 딸이 사다 준 핑크색 소금이 몸에 좋다며 부엌 소금통을 모두 바꾸셨습니다. 요리에 넣는 건 물론 욕조에 풀어 목욕까지 하셨죠. 인터넷에서는 이 소금은 면역력을 높이고 몸의 에너지를 정화해준다는 이야기들도 접했습니다. 하지만 석 달 뒤 입안이 자주 헐고 피부가 건조해졌고 속도 더부룩했습니다. 병원에서는 큰 병은 없지만 지나친 짠맛이 위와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특히 암염은 맛은 부드럽지만 염분은 오히려 높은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하다는 설명도 들었죠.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히말라야 암염은 염화나트륨 함량이 95에서 98%로 정제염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색깔이 다르고 원산지가 다를 뿐 실제 미네랄 함량은 대부분 아주 미량입니다. 오히려 국내산 천일염은 염분 농도는 낮고 마그네슘과 칼슘 함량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우리 몸에 천천히 흡수됩니다.
즉, 고급 소금, 건강한 소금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암염이 전혀 쓸모없는 건 아닙니다. 고기구이, 구운 채소, 나물 무침처럼 소량의 짠맛을 깊게 내야 할 요리에는 어울립니다. 하지만 모든 식단을 암염으로 채우는 건 건강한 방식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해결책은 이렇습니다. 첫째, 소금은 요리 종류에 따라 나눠 쓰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국, 찌개, 나물 등 일상식에는 국내 천일염을 기본으로 특별한 풍미가 필요한 요리에는 소량의 암염이나 블렌드 소금을 더해도 좋습니다. 둘째, 에너지를 정화한다. 주파수가 다르다는 표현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니 몸의 반응을 우선 기준으로 삼으세요. 아무리 비싸고 예뻐도 위가 불편하고 피부가 건조해진다면 그것은 내 몸에 맞지 않는 신호입니다. 셋째, 비싸니까 좋겠지라는 생각보다는 내 건강 상태에 맞는 소금이 무엇인지부터 확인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박영자 님도 이후에는 기본은 국산 천일염으로 바꾸고 특수요리나 장아찌에만 암염을 소량 사용하셨습니다. 그 결과 피부 트러블도 사라지고 속도 편안해졌다고 하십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포장지에 현혹되어 몸에 맞지 않는 소금을 쓰고 있진 않으신가요? 다음 내용은 더 현실적인 문제를 다룹니다. 같은 양을 먹어도 왜 어떤 사람은 괜찮고 어떤 사람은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그 해답은 바로 체질에 있습니다. 꼭 확인해 주세요. 소금 선택이 중요한 네 번째 이유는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소금도 전혀 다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금은 줄이는 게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요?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특히 저혈압이 심한 분들은 오히려 소금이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를 겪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지나치게 염분을 줄인 식단은 피로, 무기력, 어지러움, 식욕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체질을 고려하지 않은 소금 제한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는 것이죠. 70세 정순기님은 평생 저혈압으로 고생하신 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지럽고 앉았다 일어나면 눈앞이 핑 돌고 하루 종일 기운이 없었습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병은 없다는 이야기만 들었고 나이 탓이라고 체념하고 지내셨죠. 그러던 중 건강 강의를 통해 저혈압일수록 소금을 오히려 더 섭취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식습관을 바꿔보기로 하셨습니다. 국이나 찌개에 소금을 피하지 않고 기본 간을 맞췄고 아침 공복에는 천일염을 아주 소량 탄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셨습니다. 물론 처음엔 용량을 정확히 지키기 어려웠기에 전문의 상담을 거쳐 조심스럽게 시도하셨죠. 2주 정도 지나자 확실히 어지럼증이 줄고 하루 기력이 조금씩 회복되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왜 이런 변화가 나타난 걸까요? 우리 몸에서 염분은 단순히 짠맛을 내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혈압 유지, 수분 균형, 뇌와 신경의 신호 전달에 모두 관여하는 생리적 필수 요소입니다. 특히 혈압이 90 이하로 낮은 분들은 뇌혈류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어지럼증, 낙상 위험, 인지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기준에 따르면 건강한 성인의 나트륨 섭취 권장량은 하루 2000mg 이하입니다. 하지만 저혈압 체질의 경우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최대 10에서 15g까지 늘리는 방식도 제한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실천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평소 혈압 수치를 기록하고 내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세요. 둘째, 소금을 두려워하지 말고 식사를 통해 자연스럽게 간을 맞추는 방식으로 섭취하세요. 셋째, 간장이나 젓갈류처럼 염도가 높은 식재료는 줄이고 기본 조리에는 천일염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정순기님의 사례처럼 지나친 소금 제한이 아니라 몸에 필요한 만큼의 염분을 조절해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피곤하고 기운 없고 입맛이 없는 상태가 계속되고 있다면 단순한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시고 소금 섭취 방식부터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내용은 실생활에서 가장 유용한 정보입니다. 같은 소금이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짠맛을 줄이지 않고도 염분을 낮추는 조리법을 알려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소금 선택이 중요한 다섯 번째 이유는 짠맛을 줄이지 않고도 염분을 줄이는 요리법을 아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음식이 싱거우면 밥맛이 없어요. 결국 더 먹게 되던데요.
저염식이 좋다고는 하는데 매일 그렇게 먹긴 너무 어렵죠.
이런 이야기는 중장년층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짠맛과 염분은 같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짠맛을 유지하면서도 실제 몸에 들어가는 나트륨 양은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는 요리법이 있습니다. 경북 안동에 사는 69세 홍기선님은 1년 전 고혈압 초기 진단을 받으신 뒤 식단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염분을 줄이라고 했지만 음식을 싱겁게 만들면 밥을 더 먹게 되고 결국 체중만 늘었습니다. 이렇게 먹다간 더 망가지겠다는 생각에 요리법 자체를 바꿔보기로 마음먹으셨습니다. 그는 다음 세 가지 조리 원칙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국물보다 건더기에만 간을 하는 방식으로 전환했습니다. 된장국이나 김치찌개를 끓일 때 국물엔 간을 약하게 하고 두부나 야채 건더기에만 소금을 살짝 더해 간을 맞췄죠. 이렇게 하면 짠맛은 유지되지만 국물까지 마시지 않으므로 실제 염분 섭취량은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향신 채소와 식초, 들깨, 마늘 등을 활용해 짠맛을 보완했습니다. 예를 들어 나물 무침엔 소금을 줄이고 식초를 살짝 넣거나 들기름을 더해 고소함으로 간을 대체했죠. 마늘, 생강, 고춧가루처럼 미각을 자극하는 향신료는 짠맛의 부족함을 잘 감춰줍니다. 셋째, 입맛이 강한 반찬은 소량만 담아 식사량을 조절했습니다. 과거에는 깍두기나 멸치볶음 같은 반찬을 많이 먹었다면 지금은 한두 조각만 접시에 놓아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식사를 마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혈압 수치는 130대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체중도 3kg 이상 줄었다고 하십니다.
이제는 음식이 덜 짜도 그만큼 다른 맛이 느껴져요. 자극적인 맛에서 벗어나니까 속도 편해졌고요.
이 방식이 가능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건복지부의 저염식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짠맛은 습관과 조리법으로 충분히 조절 가능하며 염분을 20에서 40% 줄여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2주 내에 미각에 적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짜야 맛있다는 건 착각이며 향과 온도, 식감만 잘 조절해도 짠맛은 충분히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쯤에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간을 약하게 하면 밥이 안 넘어가요. 그럴 땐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짠 반찬 한두 가지는 그대로 유지하되 나머지 음식들의 간을 조절하면 전체 염분은 충분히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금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간장, 된장, 고추장 등 모든 염장 재료를 함께 조절해야 실질적인 나트륨 섭취 감소로 이어집니다. 결국 중요한 건 조리 방식의 전환과 입맛 훈련입니다. 소금을 줄이는 식단이 아니라 짠맛을 그대로 느끼면서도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이죠. 홍기선 님처럼 요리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건강은 물론이고 식사 만족도까지 함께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께 어떤 생각을 남겼을까요? 그저 짠맛이라 생각했던 소금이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리고 그 소금을 어떻게 선택하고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섭취하느냐에 따라 건강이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요약해 볼까요? 첫 번째로 정제염과 천일염은 성분 자체가 달라 몸에 주는 반응이 전혀 다릅니다. 두 번째로 미네랄이 많다고 알려진 간수도 과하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섭취량에 주의해야 하고요. 세 번째로 암염이나 외국산 소금이 무조건 더 좋은 것은 아니며 오히려 그럴수록 더 조심해서 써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같은 소금이라도 체질에 따라 필요한 양이 다르며 저혈압 체질이라면 오히려 소금을 더 섭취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맛을 줄이지 않아도 조리 방법을 바꾸면 실제 염분 섭취는 충분히 낮출 수 있다는 것까지 이 모든 내용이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 소금은 먹는 양보다 쓰는 방법이 더 중요하다는 지혜입니다. 혹시 주변에 소금은 무조건 줄여야 한다거나 좋은 소금은 비싸야 한다거나 혹은 나는 아무 소금이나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가족이나 친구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한번 공유해 주세요. 아는 것이 건강이고 실천이 곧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것도 저희 채널이 더 많은 분들께 지혜로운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짠맛은 혀로 느끼지만 건강은 몸이 기억합니다. 소금을 다루는 마음에도 균형과 배려가 담겨야 한다는 것, 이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줄 거라 믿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더 깊고 더 실천적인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